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록되어져 있는 사사기 십이 장에는 입다의 잘못된 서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과 능력이 곧 슬픔과 저주와 안타까운 죽음으로 끝을 맺게 되어진 입다의 삶의 자리, 그 이후에 일어났던 민족의 비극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십이 장 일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전쟁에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서 입다는 승리합니다. 물론 잘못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입다도 사람이었고 그가 잘못된 서원을 통해서 그 가정에 비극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입다를 사용하셔서 암몬 자손을 무찌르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승리를 함께 축복해주고 축하해주고 함께 삶을 나누지는 못할지언정 에브라임 사람들은 또다시 입다에게 찾아와서 왜 전쟁에 우리를 초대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입다에게 시비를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어디서 우리가 한번 읽어보고 큐티를 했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사사기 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의 메시지로 다시 돌아가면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에브라임 지파가 기드온에게 동일한 문제를 제기하여 민족의 전쟁이 일어날 뻔했던 사건이 바로 사사기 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사기 십이 장에 에브라임은 똑같은 사건으로 똑같은 문제로 입다에게 문제를 제기했을 뿐만 아니라 결국 에브라임 자손과 입다의 전쟁이 내분이 일어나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절에 기록된 대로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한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라고 입다는 말합니다. 누가 문제였습니까? 에브라임의 문제입니다. 에브라임은 자신들이 장자의 직분을 갖고 있는 아주 큰 민족일 뿐만 아니라 가장 많은 인구 숫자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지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요셉 지파를 사용하셔서 큰 축복과 은혜를 주셨는데 에브라임은 그 은혜를 저버리고 자신들의 장자권만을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기브온에게 시비를 걸어 문제를 얘기했던, 야기시켰던 것처럼 오늘 또 입다에게 문제를 제기하여 오히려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함께 동역해주지는 못할지언정 자신들의 장자권만을 주장하는 어처구니 없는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에브라임의 사건을 살펴보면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 가운데 이렇게 쉽게 변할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본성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겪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에게도 이렇게 에브라임처럼 쉽게 변하지 않는 연약한 속성들과 부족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전쟁이 시작되어지자 에브라임은 비록 그들이 장자의 직분과 장자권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었지만 무려 사만 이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육 절에 기록된 메시지로부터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그들의 교만, 변하지 않는 죄악, 끝까지 교만했던 그들의 모습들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가 무려 사만 이천 명이나 죽게 되어지고 결국 에브라임은 그들은 장자권을 가지고 있는 민족의 지파였음에도 불구하고 리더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어지는 이러한 악행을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만이 불러오는 비극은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에브라임이 이렇게 자신들의 죄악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장자권을 가지고 있었고 힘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고 충분한 군대력과 그리고 민족의 힘이 있었기에 그들은 교만한 결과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에브라임과의 민족의 비극이 있고 난 이후 팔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는 세 명의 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엘론이라고 하는 사사, 힐렐이라고 하는 사사, 압돈이라고 하는 사사가 팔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러나 어처구니 없게도 이들 사사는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어떤 일도 없습니다. 에브라임과의 전쟁이 있고 난 이후 사사들의 권위는 바닥을 치게 됩니다. 결국 리더가 제대로 서지 못하면, 리더 족속이 제대로 서지 못하면, 결국 리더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이러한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로 이들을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엘론이라고 하는 사람은 십 년 동안 아무런 일을 못합니다. 힐렐이라고 하는 사람, 압돈이라고 하는 사람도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삼십 명의 손자를 낳았고 삼십 명의 어린 아이가 있었고 그들에게 나귀를 물려주는 자신들의 권력만을 이양하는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에브라임과의 비극이 있고 난 이후 이스라엘의 영적인 흐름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리더십으로 흘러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엘론, 힐렐, 압돈, 이들은 비난받아 마땅한 리더들입니다. 도대체 기도와 말씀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지 못했던 사사들이었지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비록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엉터리와 같은 사사들 시대에 사사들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이들은 주변의 강대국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주변에 말도 안 되는 교회, 저렇게 문제가 많은 교회, 저런 목회자들, 우리 스스로도 창피하게 여기고 부끄럽게 여길 만한, 손가락질할 만한 이러한 리더십을 보여주는 교회와 목회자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목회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세우셨다고 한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엘론, 힐렐, 압돈이라고 하는 사사, 비난받아 마땅한 사사이지만 그들이 있었기에 더 이상 외부의 침략이 없었고 외부로부터의 어려움이 없었다고 하는 사실을 눈여겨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들의 리더십을 손가락질하고 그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정죄하기보다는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그들과 동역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협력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사시대보다 더 험난하고 어려운 우리 그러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사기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하나님의 능력이 늘 함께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